난방이라 함은 따뜻함이 목적이겠죠. 독도난방의 시공법은 안 뜨거울래야 안 뜨거울 수가 없어요. 자체 생산하는 알미늄 패널과 포졸란 자동 몰탈로 난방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나 따뜻하게 시공합니다. 이렇게 시공합니다. 일. 난방의 기본은 단열에 있습니다. 먼저 주변 상황에 맞는 단열재를 먼저 시공합니다. 단열재 하나만으로도 열 손실이 적은 건 다 아실 겁니다. 이. 열전도율이 가장 좋은 알루미늄 패널 촘촘하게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시공합니다. 자체 생산하는 알루미늄 패널만으로도 열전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전달되는 건 다 아시죠? 삼. 건식 보일러 설치 후 물이 잘 순환되도록 보일러 호스를 알루미늄 패널에 맞게 틈새 없이 꼼꼼하게 연결합니다.
맞아, 이거 화려한 색깔이네.
사. 건식 보일러 연결을 마친 후에 열이 정확하게 전달되는지 확인 후
화려한 색깔이지, 이게.
이제 굳으면 약간 하얀색 계통.
정확한 배합으로 원적외선이 다량 함유된 포졸란 수평자동 몰타를 활용하여 바닥과 일체형을 만들어줍니다.
하얀색으로 변하는 거야? 음, 아이보리.
오. 포졸란 자동 수평 몰탈로 바닥의 열이 그대로 방바닥에 직접 전달되므로 바닥 온도는 최상
또 많이 들어가네. 음.